안녕하세요. 플레이 텐수의 고쌤입니다. 오늘은 삼 초 만에 답이 나오는 곱셈 훈련 문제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바로 바쁜 초등학생들을 위한 빠른 십구 단 문제집인데요. 교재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곱셈을 어떻게 가르쳐야 할지 혹시 고민되셨던 적 있으실까요? 저는 곱셈과 관련해서는 이렇게 부모 영상 그리고 아이 영상을 제작했었는데요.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어요. 곱셈을 할 때는 무엇보다 원리를 이해하고 계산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됐었는데요. 혹 아이에게 설명해 주기 어려우신 부모님들께서는 이렇게 아이 영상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사 년 전 키즈 북토리에서 진행했던 엄마표 수학에서도 제가 곱셈에 대한 원리의 중요성을 이렇게 설명해 드렸던 적이 있는데요. 어, 그때는 사실 이와 관련된 문제집을 추천해 드리지는 못했어요. 그런데 드디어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문제집이 출간되었어요. 바로 이지스 에듀의 바빠 시리즈 빠른 십구 단 곱셈 문제집인데요. 이 문제집은 배다 수학의 원리를 체계적으로 연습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답니다. 이 문제집을 풀다 보면 정말 삼 초 안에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이 문제집은 말이죠. 어, 수학 팩트를 시원하게 날려주시는 바로 목동 진주쌤으로 유명하시죠? 이상수 선생님께서 집필하셨는데요. 그렇기에 더 믿음이 가는 교재죠. 그동안 저는 아이들을 가르칠 때 이렇게 매직큐브, 이렇게 자석 블럭을 이용해서 아이들에게 설명을 해주곤 했었는데요. 이거를 이제 연습할 수 있는 문제집이 따로 없어서 너무 아쉬웠어요. 그런데 이제 드디어 그걸 연습할 수 있는 문제집이 이렇게 나와서 너무 반가운 마음입니다. 엄마표 수학을 진행하는 친구들도 집에서 충분히 이렇게 학습할 수 있는 문제집이랍니다. 이 교재의 특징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어, 혹시 티비 프로그램 나의 수학 사춘기라는 프로그램 혹시 보신 적 있으실까요? 거기서 이제 빠른 곱셈 계산 비법을 알려주시면서 곱곱더 대신 더곱도라는 그 배다 수학의 원리가 있어요. 그 배다 수학의 원리를 여기 이렇게 직사각형 모델링을 통해서 충분히 연습할 수 있게 문제집이 구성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안을 조금 더 찬찬히 이렇게 살펴보시면 이렇게 도형 그림으로 기초를 다지고요. 그리고 계산이 쉬운 식으로 바꾸어 구하고, 그리고 이제 드디어 삼 초 계산 비법으로 완성하도록 문제집이 구성되어 있답니다. 그래서 이 좋은 문제집을 어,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자 증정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이 교재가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 아래 댓글로 기대평을 남겨주세요. 그러면 추첨을 통해 총 다섯 분께 이 교재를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요즘 어, 학원 오픈 준비로 다소 인스타그램과 유튜브가 뜸했었는데요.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